안녕하세요. 행복청과 유튜브입니다. 오늘도 여금, 여김없이 아침 해가 밝아왔습니다. 어제는 그렇게 비가 많이 오더니 오늘은 언제 그랬는지 하늘이 겁나게 맑고 맑고 아름답게 하늘이 펼쳐져 있습니다. 오늘도 어제도 그래 해왔듯이 저는 오늘도 김희재 가수님을 찾습니다. 김희재 가수님 어디 계세요? 김희재 가수님 어디 계세요? 김희재 가수님 어디 계세요? 하늘이 오늘 너무 맑고 김희재 가수님도 오늘도 즐거운 주말을 보내시고 또 행사도 많이 잡혔을 것 같아요. 너무 인기가 좋으셔가지고요. 그래도 저는 오늘 행복청과 유튜브에서는 또 김희재 가수님을 찾습니다. 정말로 제가 세계에서 정말로 놀라고 세계가 깜짝 놀라고 어머님들도 깜짝 놀라고 우리 전 세계 국민들이 깜짝 놀랄 노래를 준비해 놨습니다. 자작곡을 해놨으니까 꼭 행복청과로 연락주세요. 저는 유튜브도 하면서 노래도 부르면서 자작곡도 하면서 장사도 하면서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음, 하게 됐냐고요? 저는 독서를 하고 하게 됐습니다. 책을 읽고 하게 됐습니다. 책에 엄청난 위대한 님을 저는 믿습니다. 조그만 책은, 차, 책은 작지만 전 세계는 책 속에 세계는 넓습니다. 책 속에는 어마어마한 세계의 모든 게 다 펼쳐져 있습니다. 저는 오늘도 책을 믿고 독서를 한 나머지로 오늘도 걱정을 하지 않고 미래로 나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사람은 걱정을 하는 거는 미래에 나가지 못하고요. 생각을 하는 건 전진하는 거래요. 독서를 하니까 그렇네요. 우리가 생각을 하고 하면서 앞으로 전진하는 모습으로 예, 세계가 놀랄 만한 노래를 준비해놨으니까 김희재 가수님 꼭 행복청과 유튜브를 보시고 연락주세요. 저는 책을 믿습니다. 오늘도 긍정하고 독서를 했습니다. 김희재를 만났다. 김희재를 만났다. 김희재 가수님을 만났다. 제 곡을 세계 노래로 불렀다. 김희재 가수님의 감성으로 세계가 놀랐다. 세계로 수출됐다. 김희재 가수님 행복청과 유튜브 보시고 꼭 꼭 꼭 꼭 꼭 꼭 전화주세요. 정말로 김희재 감성, 김희재 가수님의 감성으로 노래를 부르신다면 전 세계가 깜짝 놀랄 겁니다. 아, 김희재 가수님도 어? 노래를 왜 부르시나요? 좋으니까 부르시잖아요. 그러면 제가 좋은 곡을 준비해놨으니까 꼭 연락을 주시는 게 맞잖아요. 꼭 연락을 주세요. 김희재 가수님을 오늘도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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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아차산입니다. 서울 아차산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날씨도 좋고 그러니까 주말과 함께 여러분들도 행복하세요.